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오백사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David Conquers Jerusalem, 다윗이 예루살렘을 정복하다라는 제목으로 사무엘하 오 장 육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The king and his men marched to Jerusalem to attack the Jebusites who lived there. 왕과 그의 사람들, 다윗과 그의 군대가 그 예루살렘으로 행군을 했는데 그곳에 살고 있는 그 여부스 족속을 공격하기 위해서 행군한 거죠. The Jebusites said to David. 그러자 그 여부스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You will not get in here. 너는 여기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들어오지 않을 것이다. 들어오게 되지 않을 것이다. Even the blind and the lame can ward you off. 심지어 장님도 그런 절름발이도 너를 못 들어오게 할 것이다. Ward는 접, 접근시키지 못하는 걸 말합니다. 접근시키지 않고 보호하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보잘것없는 장님이나 절름발이 또 어, 너 같은 사람은 충분히 내쫓을 수 있다. 못 들어오게 막을 수 있다. 라고 호언장담하고 있습니다. They thought David cannot get in here. 그들 생각에 다윗이 절대 그곳에 들어올 수 없을 거라 생각을 한 거죠. 그 당시 그 예루살렘 성은 굉장히 그 강하고 그리고 그 그런 그 성벽이 뭐 높거나 이 뭐 이랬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러한 것을 믿고 이렇게 예, 장담을 하고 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Nevertheless, David captured the fortress of Zion, which is the city of David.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시온 요새를 예, 획득해서 장악했죠. 그곳은 바로 다윗의 성입니다. 다윗의 성이라고 불리는 곳은 시온이죠. 많이 들어보셨죠? 예루살렘은 성입니다. 도시죠. 도시. 수도. 뭐 이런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온은 자이온은 요새입니다. 그 군 전략 요충지라고 해야 되죠. 그래서 그곳을 바로 이제 다윗의 성, 다윗의 이름이 들어간 그 성이 바로 시온이에요. 그래서 이 시온이라는 것은 굉장히 그 의미가 어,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죠. 그래서 맨 성경에 여러 군데 걸쳐서 계속 등장하고 있는 그런 요새 이름입니다. 바로 다윗, 다윗과 관련된 것이죠. 다윗은 바로 예수님의 어떤 그 모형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시온으로 내려오실 것입니다. 그분의 요새 내려오셔서 그분의 군대와 함께 내려오셔서 이제 그분의 땅, 그분의 왕국을 되찾으실 것입니다. 팔 절입니다. On the day of the attack, David said to his troops. 공격하는 날에 다윗이 그의 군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I hate those lame and blind Jebusites. 나는 그 절름발이, 그 눈먼 여부스 족속을 싫어한다. 무슨 말입니까? 여부스 사람들이 절름발이요 장님이란 뜻이 아니죠. 여부스 사람들은 스스로 아, 절름발이나 장님도 너를 쫓아 못 들어가게 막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 그 그들 스스로를 그런 lame이나 blind라고 말을 했다라고 다윗은 비꼬고 있는 거죠. 그래? 너희가 과연 어, 나를 막을 수 있는지 한번 보자라고 하면서 너희 입으로 한 그 lame과 blind, 절름발이와 눈, 눈먼 자는 바로 바로 너희다. 그래서 나는 그런 너희처럼 그 절름발이요 장님인 그런 여부스 족속을 싫어한다. 물론 물, 물리적으로 그들은 절름발이나 눈먼 자가 아니지만 이렇게 비꼬는 말이죠. 음. Whoever attacks them should strike by going into the city through the water tunnel. 그들을 공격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 물 터널, 수로, 수로를 통해서 그 성으로 들어감으로써 공격해야만 한다. 다시 말해서 이 수로 외에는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진입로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공격하면 그 성을 탈환할 수 있을 것이라 얘기를 했고, 음, 그리고 이 여부스 사람들을 이제 장님, 그, 그리고 그 절름발이로 이제 비꼬고 있습니다. That is the origin of the saying, the blind and the lame may not enter the house. 그래서 어, 그런 말이 있었죠. 그 장님과 절름발이는 절대 그 집으로 들어갈, 들어가지, 들어가지 못할지니라 라는 그 말의 그런 기원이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네, 이러한 어떤 그, 어, 격언이라고 하는, 격언은 아니죠. 네, 그런 그 유명한 그 속담? 속담도 아닌 것 같고, 네. 이런 말이 예, 회자됐었는데 그거 이 말이 어떻게 회자됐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이제는 영적인 의미로 보면 그 집, 다윗의 집, 바로 하나님의 왕국이죠. 하나님의 왕국에 이런 눈먼 자, 네, 절름발이, 네, 이런 자들은 들어갈 수 없습니다. 흠없고 거룩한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이 하나님의 어떠함을 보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보지 못하는 자들, 그리고 그 안에서 제대로 합당하게 행하지 못하는 절름발이들, 이 영적인 장님과 영적인 절름발이들은 이런 하나님의 영적인 영원한 왕국 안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구 절과 십 절입니다. And David lived in the stronghold and called it the city of David. 그래서 다윗이 그 요새에서 살게 됐는데 그곳을 다윗의 성이라고 다윗은 불렀습니다. And David built the city all around from the Millo inward. 그리고 나서 다윗은 그, 그 성 주위를, 주위를 그 밀로에서부터 안쪽으로 다 지었습니다. 성을 지은 거죠. 다윗성을 지었습니다. And David became greater and greater, for Yahweh, the God of hosts, was with him. 그렇게 다윗은 점점 더 강하게 되었고 크게 되었고, 이는 여호와께서 바로 온 군대의 온 무리의 왕, 아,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죠. 밀로는 성벽 방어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강하게 성을, 요새를 구축을 했었고, 다윗이 이렇게 강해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가 강해지면서 이 그의 약점이 점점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죠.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Then Hiram, king of Tyre, sent messengers to David with cedar trees and carpenters and stone masons, and they built a house for David. 그러고 나서 두로의 왕인 히람이 다윗에게 그 백향목 나무와 목수들과 석공들과 함께 그 전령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윗을 위해 집을 지어줬어요. And David realized that Yahweh had established him as king over Israel and that he had exalted his kingdom for the sake of his people Israel. 그러자 다윗은 아, 그렇구나. 여호와께서 그를 이스라엘 왕으로 정말 굳건히 세우셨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뭐 자신도 몰랐겠습니까? 알고 있었죠. 하지만 그 이방 왕이 이렇게 스스로 먼저 집을 지으라고 사람들과 이런 재목을 보내고 또 집까지 지어주는 걸 보면서 다윗이 아, 이거는 내가 잘나서 내가 힘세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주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서 그의 왕국을 높였습니다.
He, 그분, 하나님께서 그의 왕국, 다윗의 왕국을 그분의 하나님의 사람들, 백성인 이스라엘을 위해서 다윗의 왕국을 높여주셨다. 네. 하나님께서 어, 높여주신 거죠. 사람이 자기 스스로 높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취해야 할 그런 하나님 앞에서의 자세죠. 십삼 절입니다. And David took him more concubines and wives out of Jerusalem, and after he was come from Hebron, and there was yet sons and daughters born to David. 다윗은 그를 위해 더 많은 첩과 더 많은 아내들을 예루살렘에서 취했습니다. 그가 헤브론에서 도착한 이후로, 헤브론에 있는 동안에, 헤브론에 있을 때 성경에 기록된 아내들은 여섯 명이었죠. 제 기억이 맞다면 네, 여섯 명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또 예루살렘에 오자 또 막 아내를 취했습니다. 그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을 때마다 예, 아내로 삼은 거죠. 첩으로도 삼고. 그래서 심지어 그 아들과 딸들, 더 많은 아들과 딸들이 다윗에게도 태어났습니다. 다윗의 약점을 계속 드러내고 있고 또 그 약점이 계속 점점 자라가고 있음을 성경은 조금씩 조금씩 보여주고 있는 거죠. 십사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These are the names of those born to him in Jerusalem: Shammua, Shobab, Nathan, Solomon, Ibhar, Elisha, Nepheg, Japhia, Elishama, Eliada, and Eliphelet이라는 이런 아들들이 예루살렘에서 다윗에게 태어났습니다. 자, 이름을 보면 이 그, 그의 아들들, 그가 많은 아내와 첩을 얻고 그 여인들에게서 아들이 태어난 것의 의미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샤무아는 유명하냐는 뜻이에요. 다윗은 샤무아를 낳으면서 아, 자신이 유명해지기를 소원했을 것입니다. 쇼밥, 둘째 아들, 아, 둘째 아들은 아닌데 예루살렘에 태어난 두 번째 아들 쇼밥은 rebellious, 반역하는 이런 뜻이에요. 다윗의 마음속에 이 반역의 마음이 들지 않았을까요? 아니면 이 쇼밥이라는 아들이 또 반역적인 아들이었을 것입니다. 어쨌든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네이슨, 네이슨 나단은 이제 주어졌다라는 의미입니다. 누구한테 주어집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거죠. 솔로몬은 이제 그 평강의라는 뜻입니다. 평화로운. 음, 나단과 솔로몬이 바로 예수님의 육적인 조상이죠. 나단을 통해서 마리아가 태어난 거고요. 솔로몬을 통해서 그 요셉이 태어나죠.
그래서 마태복음은 이제 요셉의 족보가 나오고 그 누가복음에는 마리아의 족보가 나옵니다. 예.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다윗의 아들의 이름이 마태복음에서 솔로몬으로 되어 있고, 그다음에 누가복음에는 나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런 그 육적인 아버지인 요셉을 통해서도, 그다음에 육적인 어머니인 마리아를 통해서도 다윗의 후손이라는 것이 입증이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입하는 그분께서 선택하셨다란 말입니다. 누굴 선택하십니까? 예수님 선택하신 거죠. 예, 스스로 높이고 스-, 어, 하나님께 반역적이었던 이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어, 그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셔서 평강을 보내신 거죠. 죄를 없이 하심으로. 그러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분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이시죠. 엘리샤는 하나님은 구원이시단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로 하나님의 구원이 되시죠. 네펙은 sprout, 싹을 말합니다. 그러한 구원이 이제 싹틀 것이라는 거죠. 자피아는 밝은이란 말입니다. 그 하나님의 구원, 예수님은 그 새벽별이시죠. 그분이 이제 어둠침침한 이 밤을 가르고 새벽별로, 어, 빛날 것입니다. 엘리샤마는 하나님께서 들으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엘리아다는 하나님은 알고 계시다라는 의미고요. 엘리펠렛은 하나님께서 구원이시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이 마지막 때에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시는 것인데, 이 모든 것은 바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상태를 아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다. 이러한 어떤 구원의 역사, 구원의 복음이 담겨있는 그 아들들의 이름입니다. 하지만, 어, 여전히 다윗의 실패와 관련된 것도, 어, 언급되고 있는 그런 이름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저의 해석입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서, 아, 왜 이런 이름들, 왜 이런 아들들이, 어, 태어나고 언급되었을까? 여러분이 한번, 어, 묵상을 통해서, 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제가 받은 것을 여러분께 공유해 드린 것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다윗의 왕국은 이제 완전히, 예, 예, 정말 번영하게 되고, 그 가운데서 많은 아들들을 얻게 되고, 많은 첩을, 어, 취하면서 다윗의 약점이 드러나고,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뜻을 이루시는 그러한 온 우주의 주권자이심을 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